안녕 얘들아, 영화 읽어주는 엄마야. 오늘은 온 가족이 다 같이 볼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미국의 코미디 뮤지컬 영화 1956년작 왕과 나, The King and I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엄마가 중학생 때인가? 아무튼 어렸을 때 이 영화를 너무나 흥미롭고 재미있게 봐서 지금도 이 영화를 떠올리면 여주인공 애나와 왕이 Shall we dance? 우리말로 우리 춤을 출까요? 라는 의미의 노래와 함께 왈츠를 추던 장면과 왕이 말끝마다 붙이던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영어로 etc. etc. 단어가 생각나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짧게 ETC, 그러니까 정식 영어는 ETCETRA 라는 영어 단어를 이 영화에서 듣고 기억을 했던 게 아직까지도 생생하게 떠오르네. 특히 왕과 애나가 춤을 추는 장면은 영화의 명장면으로 매우 유명한데, 그 장면을 모티브로 하여 일본 감독이 만든 1996년작 Shall We Dance라는 일본 영화도 매우 유명하고, 같은 내용을 제니퍼 로페즈, 리처드 기어라는 배우가 주연을 한 미국식 헐리우드판 영화 Shall We Dance가 2004년에 나왔지만 개인적으로는 일본 영화가 훨씬 더 재미있었던 게 기억도 나고, 또 유명한 디즈니 만화영화 미녀와 야수를 보면 미녀가 노란색 드레스를 입고 야수와 함께 처음으로 춤을 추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것도 이 장면에서 아이디어가 나온 게 아닌가 싶어. 이런 걸 온고지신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 사자성어 온고지신에 대해서는 이미 리뷰한 영화 라라랜드에서 설명을 하였으니까 참고하길 바라고, 이 영화는 시대적 배경과 지리적 배경을 먼저 잘 알고 봐야 오해가 없어. 그러니까 영화 속의 시대적 지리적 배경은 지금부터 160여 년 전인 1860년대의 시암이라는 나라인데, 시암이라는 나라는 현재는 Thailand, 즉 태국이라는 나라이지. 영화의 시작은 그 당시 시암 왕이 아내들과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기 위해 영국에서 가정교사를 초빙하고 어린아들을 둔 미망인 애나가 시암의 수도 방콕에 도착하는 장면에서부터 시작하지. 왕실에 들어간 가정교사 애나는 서양과 동양의 문화적인 차이에 의해 왕과 이런저런 마찰이 생기지만, 애나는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왕의 아내들에게 애정을 느끼게 되고, 동시에 시암을 정복하려는 세력으로부터 자신의 나라를 지키려고 노력하고 고민하는 왕에게도 좋은 감정이 생기지.
그러던 중 왕은 그를 야만인이라고 부르는 일부 세력이 서방 국가의 연락을 취해 시암을 정복하려고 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고, 그때 가정교사 애나는 동양을 순방 중이던 영국 대사를 시암으로 초청하여 도움을 요청하자는 아이디어를 내고, 왕은 매우 기뻐하면서 시암이라는 나라가 야만인 나라가 아님을 보여주기 위해 자신의 아이들과 부인들에게 유럽식 예절을 가르치고 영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공연도 준비하라고 하지. 영국 대사를 위한 성대한 파티와 태국식으로 준비한 무대 공연은 잘 마무리가 되었지만 영국 대사의 보좌관이 예전에 애나에게 마음을 품었던 남자라는 사실을 안 왕은 왠지 불쾌감을 느끼고, 거기에다가 미얀마 출신의 아내가 고향 남자와 같이 탈출을 하였다가 잡혀오면서 생긴 해프닝 등등 여러 가지로 심기가 불편해진 왕은 병을 앓다가 어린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세상을 떠나면서 영화는 끝이 나지. 자, 이제부터 엄마의 생각. 이 영화를 보면 왕과 애나가 같이 왈츠를 추는 장면도 매우 유명한 명장면이지만 무엇보다도 영국 대사들을 위한 파티 행사로 준비한 톰 아저씨의 오두막집이라는 제목의 무대극은 태국식으로 각색을 하고 연출을 하여 보여주는데 이게 정말 이국적이고 아주 볼만해. 이 무대극은 영화를 만든 지 60여 년이 지난 지금 다시 봐도 연극의 장면들이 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매력을 느끼게 하는데, 여기서 잠깐 우리가 한자어로 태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대해서 알아보면 정식 나라 이름은 Thailand, 영어로 THAILAND이고 동남아시아의 인도차이나 반도 중앙부에 있는 나라이며 19세기 유럽 열강의 압박 속에서 사법 행정제도 개혁과 함께 근대화 실행과 영국과 프랑스의 대립을 이용함으로써 식민지화의 위기를 벗어났고 1932년 입헌 군주국으로 발족을 하였으며 1939년 국호를 시암에서 타이로 변경하였다고 하네. 여기에서 입헌 군주국이라는 뜻은 아직도 영국이나 일본처럼 왕이 있다는 이야기이며 인구는 대충 7천만이 좀 안 되고 불교 국가이지. 그리고 태국은 관광 산업이 매우 중요한 산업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미 60여 년 전에 나온 이 영화의 덕을 본 게 아닌가 싶어. 물론 이건 내 생각이야.
어렸을 때 이 영화를 봤을 때는 매우 이국적인 어느 더운 나라를 배경으로 지어낸 이야기인가 보다 하고 또 신데렐라와 같은 동화책을 보는 기분으로 봤는데 알고 보니 이 이야기는 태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왕의 이야기를 기반으로 쓰여진 소설을 영화로 만든 것이라고 하네. 이 소설을 쓴 마가렛 랜던이라는 미국 작가는 1927년부터 37년까지 거의 10여 년간 그 당시 나라 이름이 시암이었던 태국에서 남편과 함께 선교사로 파송이 되어 머물렀는데 그곳에 있으면서 1860년대 당시 시암의 근대화를 위해 왕이 아내들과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고 동시에 세계적인 안목도 주려고 고용하였던 인도 출신 영국인 가정교사 애나에 대해 알게 되었다고 하네. 마가렛은 1937년 시암에서 미국으로 돌아오면서부터 곧바로 본인의 태국 생활 경험과 애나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소설을 구상하여 1944년 애나와 시암 왕이라는 책을 출간하였는데 당시 동양이라는 나라에 대해 궁금해하던 서구인들 사이에서 이 책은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20여 개 이상의 외국어로 번역이 되었고 100만 권이 넘게 팔리는 베스트셀러 북이 되었다고 하네. 그리고 1951년에는 이 책을 기반으로 각색을 한 뮤지컬 연극 왕과 나, The King and I가 미국 뉴욕의 브로드웨이에서 대성공을 하면서 그 기세를 몰아 뮤지컬 연극에서 이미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던 남자 배우 율 브리너를 그대로 캐스팅하여 1956년 뮤지컬 영화로 만들었는데 이 영화 역시 커다란 흥행을 하면서 1957년 이듬해 왕을 연기하였던 러시아 출신의 대머리 배우로 너무나 유명하였던 율 브리너라는 배우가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받았고 거기에다가 의상, 음향, 미술, 음악상을 더하여 총 5개의 아카데미상을 받았다고 하니 그만치 영화가 잘 만들어져서 볼거리가 풍부하다는 의미이기도 하겠지? 그러나 영화의 흥행과는 별개로 동양인과 여성에 대한 비하와 편견이 많이 있어서 비판을 받았다고도 하는데 영화의 배경이 된 태국에서는 왕실을 비하하였다는 이유로 이 영화 상영이 금지되었다고 하네.
실제로 영화를 보면 태국의 역사에 실존하면서 존경받는 왕이 약간은 우스꽝스럽게 나오고 외국인 가정교사와 러브라인까지 있었다는 식으로 그려지며 또 왕이 일개의 가정교사와 나라 일을 의논을 한다는 설정 등이 태국 정부로 하여금 영화의 상영을 금지하게 만드는 원인이 아닐까 추측을 해보지만 이 영화가 나온 게 이미 60여 년 전이고 거기에다가 1860년대라는 시대적인 배경을 볼 때 여성을 비하했다는 식의 비평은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는 적용이 안 된다고 봐. 왜냐하면 1860년대이면 우리나라도 왕이 정치를 하던 조선시대인데 조선시대 역시 여성 비하나 마찬가지인 아내를 여럿 둘 수 있는 축첩 제도가 있었고 인권이라는 개념은 존재하지도 않는 노예를 부리던 양반 제도가 있었으며 당시 세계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국제정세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고 노력도 하지 않았던 왕족들은 척화비를 세우고 나라의 문을 걸어 잠그는 쇄국 정책을 쓰면서 근대화를 제대로 하지 못하여 결국에는 이웃나라 일본의 지배를 받게 되는 수치를 당한 걸 생각하면 반대로 1860년대의 태국 왕은 19세기 열강들이 판치던 제국주의 시대에 나라의 독립을 지켰다고 하니 실제로 나라를 위해 문호를 개방하고 근대화에 동참하려고 했었던 그런 지도자가 있었음에 부러움이 앞설 지경이지. 그래서 영화 속의 왕의 행동이나 언어가 약간은 코믹하고 과장되기는 하였지만 그런 모습들이 오히려 근엄만 떨면서 실속이 없는 왕보다는 더 인간적인 모습으로 보이는 건 나만의 생각일까? 아무튼 이 영화는 지금부터 160여 년 전이라는 시대적 배경에 대해 어린 자녀들에게만 이해를 잘 시킨다면 정말 재미있고 21세기인 지금 봐도 매우 창의적이고 기발한 영화라는 생각이 드니까 가능하면 어린 자녀들과 함께 보라고 추천을 하면서 그럼 여기까지 하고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자. 안녕.